안녕하세요. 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자정남입니다. 오늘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서스펜션 옵션을 세단을 구입하실 때 많이들 선택하시는 옵션입니다. 보통은 그랜저나 KA처럼 준대형급 이상 차량부터 추가가 가능한데요. 시내 주행이 많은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옵션입니다. 먼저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란 전방 카메라와 내비게이션을 통해 전방의 도로 상태를 미리 확인하여 도로 상태에 적합한 서스펜션 감쇄력 제어로 최적화된, 즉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하는 옵션입니다. 예를 들면 방지턱을 넘는 경우 몸에 오는 충격을 최대한으로 막아주는 역할이죠. 특히 뒷좌석에 승객을 태울 일이 많은 분들은 멀미 방지도 탁월한 옵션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단순 방지턱 스캔뿐만 아니라 급제동 시 솔립 억제와 급가속 시 앞들림 억제 등 주행 시 전반적인 차량의 안정성을 확보해주는 옵션이기 때문에 요즘은 해당 옵션 선호도가 늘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옵션을 1과 2로 나뉘는데 보시면 휠 업그레이드 옵션도 패키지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준대형급 차량은 휠 인치업도 거의 필수로 진행을 하시기 때문에 패키지 내용도 좋은 편인 것 같네요. 그랜저의 경우 가장 하위 트림인 프리미엄, 중간 트림인 익스클루시브, 가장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까지 총 3개의 트림이 있는데요. 하위 트림인 프리미엄의 경우 플래티넘 옵션을 추가해야 서스펜션 옵션까지 추가가 가능합니다. 중간 트림인 익스클루시브의 경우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을 109만원에 추가가 가능하고 가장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의 경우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1을 129만원에 추가가 가능합니다. 트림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100만원 초반대로 옵션 추가가 가능하기 때문에 승차감이 중요한 준대형급 세단부터는 추가할 만한 값어치는 충분하다고 보여지네요. 지금 자정남TV에서는 다양한 그랜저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할부, 리스, 장기렌트 견적을 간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프로필 또는 영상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카오톡으로 간편하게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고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동차 구매 팁도 얻어보세요. 그럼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자동차 옵션 정해주는 남자 자정남이었습니다.